안녕하세요, 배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영화 사랑공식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간단하게 배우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laughs> 어, 저는 배우 윤서정이라고 합니다. 어, 이천이 년도부터 무대 연기부터 해서 매체 연기까지 뭐 닥치는 대로 어, 제가 쓸 수 있는 무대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하는 어, 이십 년 가깝게 되는 경력으로 되는 배우 윤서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저희 그 영화 사랑공식 공지 떴을 때 지원하게 된 어떤 동기가 있을까요?
네. 궁금했어요. 이게 어떤 식으로 흘러갈까라는 거와 함께 요즘 제가 되게 많이 이렇게 사유라고 해야 되나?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생각하는 시간 동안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소재도 생각하고 그리고 또 뭐 과거에 이제 내가 어떻게 했는지도 생각하고 이렇게 사유하는 시간 동안에 어, 아, 이건 이렇지 않을까 저렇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그런 생각 정리를 많이 했었는데 올 초부터 해서. 근데 그 안에 또 나의 과거의 그 사랑 얘기들이 조금 정리가, 정리를 하고 있었죠. 있었는데 감독님이 딱 그 사랑 공식이란 그 주제를 가지고, 음, 모집 글을 봤을 때, 아, 지금 생각하는 내, 내 생각을 그냥 툭 던졌을 때 이거를 영화로 아니면 다큐로 아니면 그 어디 <laughs> 선상에 있는 어디 무언가로 만들어지면, 어, 재밌을 것 같기도 했고, 일단은 그냥 조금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기존에 계속 이렇게 어떤 대사가 있는 시나리오 안에서 했던 그런 연기가 아닌 내 말인데 캐릭터가 있고, 어, 그랬을 때 배우는 어떤 식으로 그 기술을, 어떤 기술을 쓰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제스처를 취하고 이게 나인지 진짜 나인지 캐릭터인지 정하지 않고 그냥 조금 편하게 해보자라는 거를 예전부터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다큐 드라마라는 거를 보고 어, 재미있을 것 같았고 그리고 생소하지만 일단은 해보자 <laughs> 라는 생각을 해서 음, 저는 호기심에 도전을 해봤고 메일을 보냈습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해요.
네네. 네.
저 배우님 메일 받고 너무 좋았거든요.
<laughs> 이제 어, 어, 어.
그래서 마, 마감되고 나서 오셨는데, 근데 전 너무 뽑고 싶어가지고 연락드렸어요.
아, 그, 아, 그런, 그랬어요?
네.
어, 어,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배우님이 이제 제가 저는 배우님을 잘 모르지만 그냥 프로필과 오디션 지원한 그 서류만 보고 배우님에 대한 스토리는 전혀 모르고 그냥 주부 해주시면 좋겠다.
어, 어, 어.
그래서 캐릭터 입혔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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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떠셨어요?
주부, 주부라는 캐릭터는 좀 식상했어요. <laughs> 식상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일단 이미지상으로 보여지는 거에 캐릭터를 넣었구나라는 생각 한 가지가 우선 들었는데, 어, 근데 그거를 떠나서 뭐 어떤 캐릭터든 상관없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뭐 주부든 아니면 뭐 그 뭐 노처녀든 뭐 전문인이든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그냥 그 캐릭터로 하는 게 연기고 배우니까 그거는 뭐 제 숙제니까 <laughs> 어, 뭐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았었던 것 같고, 근데 조금 아, 주부구나. <laughs> 어, 그, 그 여러 가지 다른 그, 그 직업들은 다른 분들이 다 가져갔구나 라는 생각을 조금 해, 하긴 했습니다. 네네.
아, 저는 왜냐면 저는 배우님이 결혼 안 하셨을 것 같았는데 일부러 결혼 안 하신 분한테 주부 역할을 드리면 어떨까 싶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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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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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런 차분한 이미지가 계셨었어요.
음, 차분한 이미지로 많이 봅니다. <laughs> 근데 전혀 저는 원래 그렇지 않은데 어쨌든 배우는 연기니까 <laughs> 연기를 해야 되니까.
아, 진짜요? 대단하신데요.
<laughs> 네네네.
대단하신데요. 그럼 저희 이번에 이제 촬영하기 전과 후, 촬영하기 전의 마음, 또 촬영할 때의 마음은 어떠셨는지.
음, 음. 차, 이렇게 도전했을 때 메일을 보냈을 때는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하고 그냥 툭 글로 얘기를 하는 거라서 별로 어렵진 않았는데 막상 딱 연락이 오니까 아, 어떡하지? <laughs> 그때부터 아, 연기를 어떻게 어디서부터 그 플러스 마이너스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머릿속이 너무 복잡한 거예요.
어,
그래서 근데 복잡한데 일부러 계획을 하지 않았어요. 어.
음,
그냥 어떤 캐릭터를 주셔 다행히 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제 도움 기본으로 해서 연기를 하면 되겠다는 생각을 우선 했고, 두 번째는 그냥 일단은 연습을 하지 않고 머릿속에 그냥 시뮬레이션 정도만 하고 일단 해보자. 그러면 진짜 어떤 새로운 캐릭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했는데,
네.
며칠 동안이 걱정은 계속 있죠. 걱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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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하다가 딱 들어와서 이제 다른 배우님들이랑 인사하고 감독님 뵀는데, 아, 해도 되겠다. 그냥, 그냥 마음껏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우선 제일 먼저 들었고, 그리고 촬영이 다 끝나고 나서는 아, 이게 어떻게 만들어질까에 대한 궁금증과 새로운 형식을 재창조할 수 있는 어떤 그 요소가 되지 않을까, 어떤 발판이 되지 않을까라는 거를 생각을 했어요.
네.
왜냐하면 배우가 대사를 하는데 그 사람이 보이고, 진짜 그 사람이 보이고 캐릭터가 보이고 왔다 갔다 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아까 선생님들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이게 주제가, <laughs> 이건 조금 제가 조금 오버하는 걸 수도 있지만 주제가 사랑 공식인데 부제를 어, 사람 연구 같은 느낌? 그 캐릭터 연구, 배우 연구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요. 그냥 조금 부제가 조금 그 사랑과 관계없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거를 좀 같이 부여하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너무 요즘 그 컨텐츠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근데 그 컨텐츠가 얼마, 아, 오늘, 오늘 오면서 어떤 컨텐츠를 봤는데, 그 누구지? 그 유세윤이랑 그 가수, 같이 하는 가수 누구지?
네, 맞아요. 뭐 이태원 프리덤.
네, 네, 남자 두 분이랑 백지영이 있는데 갑자기 그 자기 지갑이 없어졌다고 백지영 가방을 보자고 하는 리얼식으로 콘텐츠를 찍는 거예요.
네.
근데 누가 봐도 이건 컨셉인데 백지영은 거기서 화를 내고 있고 가방을 보자고 했을 때 끌고 진짜 리얼로 어떤 걸 찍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건 연기인데? 근데 둘 사이에 이런 그 연대가 있는데도 가장 예민한 어떤 가방, 지갑, 돈 이거를 딱 소재로 집어넣어서 했을 때 반응, 이게 나오니까 아, 이것 또한 진짜 우리가 <laughs> 픽션에서 논픽션 왔다 갔다 하는 거, 아, 이, 이런 형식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조금 아, 요즘 이렇게도 하는구나. 진짜 조금 문화 충격이었는데, <laughs> 예, 그런 식으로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어떤 걸 정해놓지 말고 관객한테 다 맡기고 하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재밌게 또 좋은 분들과 또 <laughs> 재밌게 촬영할 수 있게 돼서 완전 재밌었습니다. 저는. 예.
어, 너무 감사해요.
네.
진짜 이렇게 시- 저 감독 입장에서는 이렇게 시- 고민을 해주시고 연기해 주시는 것 자체가 너무 감동이거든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또 이렇게 또 도전했는데 이런 결과물이 또 이렇게 또 다양한 사람들 통해 해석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너무 감사하고 오늘 배우님의 그 제가 느꼈던 배우님은 진짜 지금 모습이랑 어 아까 진짜 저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배우님이 배우님 모습과 그 캐릭터의 모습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지금 보니까.
어, 그, 왜냐면 나, 내 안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런 모호한, 그, 이게 그래서 배우가 재밌고, 배우는 하는, 하는 배우는 재밌는데 또 그 찍으면서 앵글 안에 보이는 <laughs> 그걸 또 바라보는 감독님의 입장에서도 되게 모호할 거, 재미, 되게 묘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저도 이제 이제 언제 편집할 일이 남았는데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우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